저는 걸작떡볶이 광주 쌍촌점 점주 장원철입니다. 작년에 광주에서 그 창업 박람회를 부모님과 이제 같이 갔다가 제가 요리를 해봤던 사람이었지만 떡볶이 시식을 이렇게 해보니까 너무 맛이 있고 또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준비가 잘 되어 있어서 젊은 사람들한테 좀 어필이 좀 쉽게 될 것 같다는 요소가 이렇게 많이 있겠더라고요. 부모님 추천도 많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조금이라도 젊을 때 장사를 시작하는 게 좋겠다 생각해가지고 걸작 떡볶이를 창업하게 되었습니다. 고객층이 조금 젊은 분들이 많이 달기 때문에 좀 더 그 사람들의 눈높이를 맞춰서 달려고 하다 보니까 뭐 그렇게 해서 소통이 훨씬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다른 떡볶이 전문점보다는 이렇게 경쟁력을 갖추고 있고 또 메뉴가 팔 분 정도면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점심보다는 간식 시간대 이럴 때가 막 들어오기 때문에 오히려 점심에는 저 이제 어머니랑 이제 둘이서 한가한 시간대는 인건비 안 나가도록 그렇게 하고, 몰리는 이제 저녁 시간대 셋이서 이제 또 많으면은 뭐 아버지까지 동원해서 그렇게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오픈한 지가 이제 한 사 개월 정도 됐는데 평균 지금 한 백만 원 정도 나오지만 좀 더 노력해서 백오십, 이백이 될 수 있도록 네, 노력을 이렇게 많이 하겠습니다.